네, 안녕하십니까. 레이저스 박 과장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는 영상을 하나 제작을 해봤는데요. 바로 장비 사이즈에 관해서 질문이 되게 많으세요. 그래서 좀 더 사이즈가 작은 장비는 없으신지에 대해서 문의가 되게 많았는데 오늘 그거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좀 다양한데 같은 사양의 레이저 용접기입니다. 제일 오른쪽에서 보시는 게 이제 저희 가장 초창기 모델이었고요. 컬러도 다르고 통일화가 안 됐었죠. 컬러도 다르고 사이즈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커요. 장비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이제 안에 들어가는 부품도 굉장히 사이즈가 크게 됩니다. 그래서 장비를 되게 크게 만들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는데 이제 가운데서 보시는 게 조금 더 작아졌죠. 오른쪽에 있던 이제 초창기 장비보다는 조금 더 컴팩트해진 걸 볼 수 있어요. 부품 사양은 똑같은데 부품들이 조금 더 작아지기 시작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도 그 상황에 맞춰서 작아질 수 있게끔 케이스를 제작을 해서 이제 조금 더 작게 만들었던 상황이고요. 높이는 조금 같아 보일 수는 있는데 이 뒤에 폭이 더 좁아졌어요. 그래서 조금 더 사이즈가 작아졌기 때문에 공간이 조금 협소하신 분들은 좀 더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끔 장비가 컴팩트해졌죠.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새로 이제 출시할 용접기의 사이즈입니다. 굉장히 작아요. 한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작죠. 옆에 피덕이 같이 두었는데 그렇게 많이 크게 차이가 안 나요. 사이즈와 무게를 한번 또 재볼 텐데 얘보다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작을 겁니다. 일단은 가로 사이즈부터 재보겠습니다. 가로 사이즈가 400mm입니다. 400mm. 높이가 770 정도 됩니다. 장비 폭이 785 정도 되나요? 이 정도 되는 걸로 볼 수 있어요. 무게는 대략 한 80kg 안쪽으로 들어갑니다. 지금은 정확히 재볼 수가 없어서 80kg 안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작아져서 공간 제약을 굉장히 많이 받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이 장비와 피덕이와 그리고 가스통을 한꺼번에 카트에 얹어서 이제 제작하셔가지고 한꺼번에 이렇게 끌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카트 제작도 굉장히 수월해지실 것 같아요. 이제 사장님들께서 이제 제일 궁금해하실 사항 중에 하나인데, 그래서 가격이 이제 얼마냐 궁금하실 거예요. 그래서 가격은 요 모델 같은 경우부터 해서 최저 이제 490만 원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찾아주시면 이제 친절히 이제 상담해드리고 또 구매 검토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굉장히 매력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초창기 때 몇 천만 원 하던 장비가 지금은 500만 원대도 안 하니까요. 굉장히 매력 있다고 생각합니다. 실제로 아직 저희 공급받는 중국 쪽 부품 공급업체들은 아직까지는 그 수냉식, 그러니까 공냉식보다는 수냉식을 많이 더 추천하고 있는 추세기는 해요. 뭐 무게나 크기에 따라서는 공냉식을 비교할 수는 없어요. 사실상 가볍고 공냉식이 조금 더 컴팩트한 건 사실인데, 사장님들께서도 많이 물어보시는 이유가 현장에서 조금 쓰기가 수월한 장비가 없느냐, 아니면 좀 이리저리 끌고 다니면서 쓸 수 있는 장비가 많이 없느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긴 하는데요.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이 공냉식은 당연히 뭐 사이즈가 작고 가벼운 건 아시겠지만 수냉식도 점차 점차 작아지고 있다는 걸 알고 구매 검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장님들께서 구매 검토를 하실 때 저희가 도움이 되시라고 사전에 뭐 방문 시연이라든지 또 일주일 동안 대여 서비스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사장님들께서 한번 구매 검토하시기 전에 테스트 겸 대여도 받아보시고, 뭐 시간이 안 되신다면 뭐 시연이라도 받아보시는 게 좋으니까 저희 레이저스로 전화 주시고 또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레이저스 박 과장이었고요. 저희 레이저스는 사장님들께서 항상 성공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 이상 레이저스였습니다.